회원가입 및 무료 사용 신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회원의 경우 현재 월 1500건 이하의 주문을 등록하여 이벗매니저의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며 일평균 50건 정도의 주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회원가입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초기 화면의 회원가입 또는 무료 사용 신청 버튼을 클릭하시면 등록할 수 있는 창이 나오며 각 항목의 성격에 맞게 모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보이는 항목은 시스템 세팅을 위한 최소한의 내용이므로 반드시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각 항목을 살펴보면 회원사명은 보통 사업자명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아이디는 관리자 아이디를 말하며 관리자 아이디는 추후 일반 사용자 아이디 생성, 삭제, 메뉴별 사용 권한 부여 등 중요한 기능을 수행하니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는 6자리 이상으로 입력하시고 브랜드는 보통 쇼핑몰에서 사용하는 닉네임이라고 보시면 되고 추후 브랜드를 추가해서 여러 브랜드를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계약 택배사의 경우도 운송장 출력, 배송 추적 등을 위해 사용됩니다. 그리고 아래는 회사 담당자의 정보이며 특히 메일 주소는 비밀번호 분실이나 세금계산서 발행을 위한 중요한 정보이니 정확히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모두 입력 후 확인 버튼을 누르면 세팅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관리자 아이디로 로그인 후 사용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회원가입 및 무료 사용 신청에 대해 알아봤습니다.